안녕하세요, 유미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또 빈티지 다꾸를 해보려고 이렇게 빈티지 다꾸 재료들을 꺼냈는데, 제가 또 빈티지 다꾸 재료를 옛날에 엄청 샀잖아요. 근데 이렇게 다 처박아두고 또 사용을 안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빈티지 다꾸를 해볼 건데 제가 또 얼마 전에 또 샀던 잡지에서 또 제가 좋아하는 또 블랙핑크의 제니 화보들을 이용해서 다꾸를 해볼 거예요. 어떤 사진을 고를지. 저는 일단 이 사진이 눈에 띄네요. 왜냐면 크기도 제가 지금 여기에 들어가야 되는데 크기가 또 너무 커버리면은 너무 꽉 차기 때문에 이게 너무 커. 이 사진도 예쁜데 이게 너무 커가지고 이걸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다이어리를 펼쳐줍니다. 오늘의 다꾸를 할 곳 여기에 펼쳐서 전체적으로 크기를 맞춰보고 있어요. 크기에 맞게 먼저 러프하게 잘라줍니다. 여기도 잘라주고, 그리고 배경은 어차피 필요하지 않아서 제니 실루엣을 그대로 잘라줍니다. 여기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그래서 남는 부분을 일단 접어주고, 그리고 이 무늬를 이렇게 뒤에다가 깔아줄 건데 어울리는지 대충 보고 있어요. 그리고 이런 빈티지 다꾸 용품들을 이용해서 꾸며줄 건데 이거는 제가 옛날에 빈티지 다꾸 용품 하울에 있으니까 그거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꾸며볼 거예요. 이런 것도 괜찮겠죠? 이거 이런 식으로 위에다가 붙이면 좋을 것 같아서 일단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체크 패턴 wrapping지를 먼저 깔아줄 거라서 이렇게 풀로 붙여줍니다. 이렇게 사선으로 붙여줬어요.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은 잘라주고, 깔끔하게 잘라줍니다. 짜잔, 이렇게 됐으면 이렇게 위에 올려서 한번 보고 여기도 일단은 붙여줘야 되니까 먼저 잘라놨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지도 모양의 빈티지 스티커를 이용해서 붙여줄 거라서 약간 이렇게 찢어진 느낌으로 하기 위해서 손으로 찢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붙여주고, 그리고 이제 마스킹 테이프 중에 좀 어울리는 것들을 찾아서 위에 이렇게 붙여주고 있어요. 이 부분은 이렇게 겹쳐서 전체적으로 빈티지 느낌이기 때문에 너무 딱딱 떨어지는 느낌보다 자연스럽게. 그리고 이 부분 꽃무늬를 이렇게 붙여줄 건데 어떤 식으로 붙이면 좋을지 이렇게 모양을 맞춰보고 이렇게 붙일지 이렇게 각도를 맞춰서 이렇게 붙여줬습니다. 이것도 튀어나온 부분 잘라주고, 그리고 이 부분 스티커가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붙여줄 예정이에요. 이렇게 모양을 맞춰가면서 경계선에 이렇게 겹치게 붙여줘서 좀 부자연스러운 느낌을 최대한 자연스럽게 바꿔주고 있어요. 그리고 레이스 스티커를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또 이 경계 부분에, 그러니까 경계 부분에 스티커 같은 거를 좀 붙여주면은 좀 더 자연스러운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또 가지고 있는 이런 빈티지 스티커 팩에서 또 어울릴 만한 거를 좀 골라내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먼저 어울릴 만한 거를 다 골라낸 다음에 이렇게 한번 놔보고 이리저리 놔보면서 여기 중에서도 또 어울리는 거를 골라내야겠죠? 그래서 이런 디테일들은 이렇게 많이 놔보면서 최상의 장소를 찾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약간 이렇게 또 인물 뒤에다가 겹치는 느낌으로 좀 붙여주고 싶어가지고 그걸 계속 놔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풀을 붙여가지고 확정된 장소에다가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도 또 경계가 너무 부자연스러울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또 이렇게 스티커를 좀 붙여가지고 빈티지하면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줍니다. 여기는 이렇게 붙일지 이렇게 붙일지 스티커를 뜯어서 이렇게 붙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목 부분 이 느낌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 부분만 잘라가지고 이렇게 붙여줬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약간 블루톤이지만 빈티지한 블루톤이지만 약간 퍼플톤이 살짝 섞인 이런 컬러감으로 해주고 있어요. 이런 부분도 좀 손으로 이렇게 찢은 느낌으로 해주면 좀 더 빈티지스럽겠죠? 그래서 찢어서 이렇게 붙여주고 여기도 이렇게 붙여주고 여기도 찢어가지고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 잘라주고 그리고 이 밑에는 아까 제가 잘라뒀던 레이스 무늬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줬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뒤에 겹치게끔 해주고 싶어서 이렇게 붙여줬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좀 색깔 어울리는 걸로 골라가지고 군데군데 약간 찻잔 같은 느낌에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티코스터 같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어디다가 붙여줄까 하다가 여기다가 붙여줬어요. 이게 살짝 반투명이어가지고 오묘한 느낌이 있죠? 여기도 잘라주고 그리고 이것도 저 제목이랑 또 좀 색감이 어울리게끔 맞춰서 붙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옛날에 꽃집에서 꽃을 사고 받은 종이인데 예뻐가지고 종이 가지고 있었는데 이거를 찢어가지고 빈티지 느낌이 나게 글씨를 쓰면 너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여기에다가 제니라고 써줄게요. 한 번 더 좀 진하게 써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진한 펜으로 그림자를 그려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제목에 맞게끔 이렇게 손으로 찢어줍니다. 짜잔, 이렇게 붙이면 되겠죠? 풀로 붙여줄게요. 자, 이렇게 제목을 붙였습니다. 그리고 이 레터링 이게 잘 보이진 않지만 이게 또 은은하게 은은하게 또 붙이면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여기다가 붙이고 여기다가 붙이고 이렇게 두 번 붙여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짜잘하게 또 꾸며줘야겠죠. 제가 또 허전한 건 못 참는 투머치 인생이라서 여기 또 붙여주고, 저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저 스티커가 한 장에 여러 가지 그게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제가 떡메모지인데 여기에다가 제니의 인터뷰에서 본 좋은 말들을 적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다가 그 적은 거를 크기에 맞춰서 잘라가지고 붙여줄 거거든요. 그래서 두 개를 적고 있습니다. 하나는 파란색에 적고 하나는 보라색에 적고. 오타가 있어가지고 여러분 쓸 때 조심하세요. 다시 쓸 걸 그랬나 봐. 너무 귀찮아가지고. 다 썼으면 이렇게 잘라가지고 크기를 맞춰줍니다. 자리를 잡고 이렇게 붙여줄게요. 짜잔, 이렇게 붙였습니다. 자, 완성이 되었습니다. 짠, 제니의 로맨틱 프렌치 빈티지 다꾸 완성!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잉!